주시면서 맞아주시고, 예, 이 자리에 서셔서 본인 소개 좀 한번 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8번이고요. 저는 천년 신라의 고도 경주에서 왔습니다. 네.
아, 경주에서 백제를 어떻게 해보려고 이쪽에 오셨군요. <laughs> 아, 경주 그러면 오늘 오셨어요?
네, 오늘 왔습니다.
아, 좀 많이 걸리지 않았어요? 오늘 연휴라서.
2시간 42분 정도 걸렸습니다.
아, 되게 디테일하신 분입니다. 42분까지 체크를 하시고. 누구랑 오셨어요? 혼자?
네, 혼자 왔습니다.
아, 노래를, 머리 스타일을 이렇게 뵀을 때는 원래 노래를 좀 하시는.
네. 탈모가 진행돼서 그냥 길렀습니다.
아, 이 뜻은 탈모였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아침마다 힘듭니다. 드라이 하는 게.
그렇겠죠.
네.
아무래도. 그래서 가끔 머리 긴 분들이 여자분들을 존경한다고, 긴 머리 그 말리는 거 보면.
진짜 존경합니다.
<laughs> 결혼 혹시 하셨어요?
네. 결혼 12년 차입니다.
12년 차시고. 앞에 일곱 분이 노래를 하면서 저랑 밑에서 잠깐 얘기했지만 노래 너무 잘한다고.
네. 너무 잘하더라고요.
예.
네.
우리 저 신라를 대표하시는 분께서 오늘 노래를 하시면 어떻게 입상할 가능성이?
네. 입상보다는 뭐 이 무대에 이렇게 올라왔다는 것만으로 영광입니다.
하기사 노래를 좀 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큰 무대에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는 곳에서 내가 마음껏 한번 해보는 것도 로망 중에 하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준비하신 노래가 조금 특별해서, 네.
나비꽃이라는 노래인데요.
예.
크게 알려지지 않은 노래인데 노래가 너무 좋아서 한번 연습하고 불러보고 싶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도전! 예, 잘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8번의 무대, 우리 경주에서 먼 걸음 하신 분입니다. 박수 크게 쳐주시면서 노래 듣겠습니다. 나비꽃입니다.
끝없는 욕망 속에서 가녀린 날개짓으로 내 품에 안겨와 사랑을 속삭여봐도 난 너의 님이 될 수 없으니 또 다른 꽃을 다시 맴돌다 뜨거운 입맞춤이여 그 향기에 취해 잠시 몸을 맡기고 기약 없이 미련 없이 떠나는 것 그 채워지지 않은 사랑에 목마르며
그 운명 속에 피어나는 꽃이여. 아, 떠나는 너를 바라볼 수밖에 다시 돌아오지 않을 사랑을 기다리며 시들어가는 나의 영혼아, 다시 돌아오지 않을 사랑을 기다리며 너의 욕망 속에 지는 향기여.